저쪽에 배가 한, 하나, 통통배가 하나 고기 잡으러 나와 있네요. 사람들이 지금 트레킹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여기는 자전거로 어, 타지 못하고 그냥 끌고 가네요.
얘는 뒤에 좀 저기 봐라.
아, 딱 강이 바다같이 넓네요. 쭉 아주 아주 저 이쪽에는 오른쪽에는 산이 있고 모감주나무에 대한 설명이네요. 모감주나무, 우리나라의 황해도와 강원도 남해에서 자라면 일본, 중국 등지에서 분포한다. 무환자나무과의 낙엽, 활엽, 교목으로 잎은 달걀 꽃이면 꽃을 거의 볼 수 없는 계절인 육, 칠월에 황금색 꽃이 나무 전체를 뒤덮을 정도로 피어서 바람에 나부끼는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다. 모감주나무란 이름은 딸, 딸크나 소모되어 줄어든다는 뜻의 모감에서 유래 까마씨가 나오는데 고승들의 염주로 많이 쓰였다. 이 고감주, 고감주나무, 고감주나무, 염주, 염주나무, 그러면 염주 만드는 거. 희귀식물 자생지, 희귀나무, 어제 희귀식물 자생지, 모감주나무 군락지, 에, 원시림 고산 사물지도구나. 여기 모감주나무가 여기에 많이 지금 자생하고 있네요. 어, 이거는 다목적 씨씨티비, 씨씨티비. 이 양옆에는 휴식 취하는 의자들이 놓여 있네요. 뭐, 다목적 씨씨티비. 어, 여기가 어, 종점이 있어. 종점. 사무진 나름터의 종점이 끝지점에 여기까지 유람선이 왔다가 다시 내려가더라고요.